자, 수능 아침 머리를 냥냥하게 해줄 굿모닝 국어. <laughs> 네, 20년도 학번을 위한, 그치? 19년 11월에 보는 시험이야. 그래서 이제 벌써 수능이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치? 그래서 지금 긴장도 많이 되고 그럴 텐데 우리가 수능 아침에 볼 자료야. 아침에 가지고 가셔서 매년 이제 선생님이 이런 자료를 올리고 있는데, 아침에 요걸 갖고 가갖고 이제 머리를 약간 국어적으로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제 화작문 어떻게 풀고 뭐 하는 게 좋다, 또 문학은 어떻게 풀어라, 비문학은 어떻게 풀어라, 이런 자료를 지금 얘기를 해줄 거야. 요것도 쭉 한번 읽어보고, 시험 전날에 할 일 이렇게 적어 놓으란 말이야. 시험 아침에 뭐 챙길 거, 신분증, 수험표, 오른쪽 신발은 오른쪽 발에 신을 거 엄청 떨려갖고 니들 별짓을 다 해. 그러니까 세세하게 니들이 좀 해야 될 것도 적어 놓고, 그리고 시험 직전에 할 일들도 적어 놓고, 내가 시험 보면서 주의할 점들도 좀 적어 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적어 놓고 이걸 그날 아침에 쭉 읽어보는 거야. 읽어보는 거야. 그래 놓고 선생님이 이제 화작 세트랑, 그치? 뭐 비문학이랑 문학은 소설 부분 쪽 거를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30분 전쯤에 가면 이제 8시 40분부터 시작이고, 뭐 8시 한 20분 정도부터는 이제 신분증 검사하고 뭐 이러니까 최소한 뭐 8시 전엔 들어가야겠지. 그치? 그러면 한 7시 한 30분에서 8시 사이에 도착할 거야. 그치? 그러면은 한 30분 이상 남는다라고 한다면 그동안 막 달달달달 떨리네 떨리네 이러고만 있지 말고 요걸 갖고 가서 보고 있으면 돼. 그래서 첫 장에 보시면 이제 간단하게 뭐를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뭐 이제 구조도 하는 거니까 뭐 표지에 그린다. 뭐 구조도를 안 그리는 친구들은 그냥 뭐 넘어가면 되는데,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 뭐냐면 눌러 읽는다, 무릎 친다, 별표를 고친다. 요거는 여러분들 다 했으면 좋겠어. 뭐냐면 눌러 읽는다라고 하는 건 수능 가면 긴장하거나 혹은 어떻게 돼? 그치? 흥분을 해. 잘 봐야지, 잘 봐야지. 그래서 나도 모르게 약간 조금 빨라지면서 떠서 읽어. 떠서 읽는다는 표현을 쓰는데 선생님은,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눌러줘야 되는 거야. 뭐 선생님이랑 하는 친구들은 구조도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닌 친구들도 좀 차분하게 자꾸 빨라지지 않으려고 좀 노력을 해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 두 번째, 무릎을 친다는 건 답을 선택할 때 최종적으로 딱 이런 평가원으로 갈수록 아, 이게 답이야 라고 하는 그런 기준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지금 시점에서 세세하게 뭐 선생님 기준을 설명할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서 약간 아, 이게 답이야 라는 느낌을 최대한 살려줘야 돼. 이건 이제 앞에 거랑도 연결되는 건데, 우리가 이게 눌러 읽지 않고 떠서 읽으면 무릎이 잘 안 쳐진 상태에서도 이거 답인 거 같네, 답인 거 같네, 답인 거 맞아 이러면서 그냥 여러 번 읽어서 설득당하고 그냥 checking을 해. 그러면 안 돼. 답의 근거가 딱 무릎이 쳐줘야 돼.
세 번째는 별표를 고친다는데 이것도 실전에서 되게 중요한 거야. 모르겠으면 일단 별표를 치고 넘어가야 돼. 이게 답인 것 같아. 그럼 3번 답하고 4번, 5번 이렇게 해서 이걸 끝까지 다 읽어갖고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빨리 약간 안 되는 것들은 별표 치고 넘어가 줄 수 있어야 돼. 뭐 6월, 9월 저는 100점 맞았어 이런 친구들이 아니라면 약간 별표 치고 넘어가는 거. 왜냐면 이것도 얘랑 연결돼. 눌러 읽는 거랑 연결되는 게 너무 늘어지는 케이스야 이거는. 그치? 그러면서 또 꼬여버려. 그러니까 약간 요 세 가지는 조금 아침에 점검을 해서 보시는 거 좋고, 또 이제 프린트 상태 확인하는 시간을 줘. 그때 이제 쭉 보면서 아, 화작문이 이런 게 나왔구나, 비문학이 이런 게 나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검토를 하시고요. 여기 뭐 화작문 20분, 문학 25분, 뭐 30분, 이건 이제 선생님이 준 제시니까 여러분들 이제 한번 참고만 하시고 각자 자기한테 맞는 것들을 활용해 갖고서는 그 세팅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난 두 개를, 우리는 이제 뭐 구조도를 두 개 그리고 정 안 되면 이거 plan B로 하나를 전략을 사용한다 뭐 해서 이것도 트레이닝을 다 하고 가는 건데, 여러분들도 약간 그런 경험치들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들 여기다 또 적어주면 될 것 같아. 이건 이제 선생님이 제시하는 거고. 자, 화작문으로 들어오시면 뭐 이런 것도 사실 선생님이 주는 거니 우리 수업에 관련된 거니까 꼭 동의 안 하면 여러분들이 하는 거 이거 지우고 나는 문제 먼저 읽겠다 뭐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정해 갖고 읽어보라는 거야. 읽어보라는 거야. 그래서 정보 중심의 독해라는 의도를 파악한다. 뭐 이런 것도 뭐 여러분들 하는 방식으로 이해가 안 되면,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제시문 읽고 문제 풀라는 거야. 문제를 잡고 풀지 말고. 문제를 먼저 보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일단 제시문을 읽을 때 정보 중심으로. 왜냐면 화작문이 점점 어려워져서 정보가 빡빡하게 나오니까. 그지? 그런 것들을 정보 중심으로 먼저 읽은 다음에 의도를 묻는 문제들이 있어. 그치? 뭐 예를 들어 질문을 통해서 청자의 뭐를 확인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다시 읽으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화법 첫 번째 제시문의 경우 정보 중심으로 독해할 거, 두 번째 제시문의 경우 작문과 같이 출제되는 게 6월이었어. 9월은 또 쪼개졌고. 근데 아무래도 뭐 쪼개졌으면 쪼개진 대로 풀면 되니까. 그러니까 6월 기준으로 약간 생각하는 게 좋고, 화법 제시문 같은 경우에 지금 2명 이상의 화자가 등장하는, 그러니까 첫 번째 거는 막 청자를 바탕으로 막 한 사람이 나와서 여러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라면 얘는 이제 좀 끊어줘야 돼. 그래서 첫 번째는 A가 B한테 뭐라고 얘기했고, 두 번째는 B가 C한테 뭐라고 얘기했고, 뭐 이렇게 어떤 장면이나 화제 중심으로 좀 끊어서 읽는 거. 그러니까 이런 틀들을 약간 적어 놓으라는 거야. 이건 선생님이 제시한 내용이니까 꼭 이렇게 따를 필요도 없고, 뭐 마음에 안 들면 여기다가 뭐 지우고 포스트잇 붙여갖고 뭐 니들이 실수 주로 했던 것들을 좀 적어놔서 직전에 아침에 좀 읽어보라는 거야.
문법 제시문, 고전 문법 연계 가능성이 크니까. 그치? 그 다음에 의문 변동 문제 반드시 나오지? 그러면 쌍은 교체다, 안 보이면 니은 첨가다 외우고 들어가고, 용언과 관련된 단어와 관련된 문제 나오면 단위고 붙여갖고 활용시켜갖고 어간과 어미, 어간부터 빨리 파악하시고 어간 파악하는 게 단어 문제. 세 번째는 주어 서술어 무지개라고 문장 문제면 서술어 치고 누가, 그래서 주어 만든 다음에 주어 서술어 무지개를 만들어 놓고 푼다. 그치? 자, 그 다음에 3점짜리 문제의 경우 함정이 있거나 시간을 쓰게 만들기 때문에 특히 이제 시간을 쓰게 만들었다고 해갖고 초조해질 필요 없다. 너네뿐만 아니라 전국 모든 학생들이 거기엔 시간을 써야 풀린다. 예를 들어서 뭐 의문 변동 문제다. 그럼 의문 변동 문제를 니들이 시간을 안 쓰고 뭐 풀 방법은 없어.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시간을 쓰는 것 때문에 막 초조해질 필요는 없어. 혹은 오히려 3점짜리인데 너무 쉽게 풀리는 것 같아. 혹은 뭐야 이러면 약간 더 긴장을 해. 니네가 못 본 게 있을 수 있잖아. 그치? 3점은 어쨌든 11월로 갈수록 3점의 어떤 문제의 격이 있다. 너무 쉽지 않다. 자, 어쨌든 얘도 눌러있고 무릎치기 하는지 계속 확인한다. 뜬다. 점점 빨라진다. 오케이? 그리고 눌러 읽는다가 제일 중요하다. 너무 빨리 풀어도 문제가 있다. 이게 이제 화작문이고, 그치? 한 장 넘기시면 이제 문학에 대한 게 나오는데, 문학도 보시면 일단 현대시는 모르는 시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계속 그거를 독해하는 능력이 필요해. 그래서 서술어만 집중해서 보면서 누가 누가 누가를 던져서 화자와 대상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한다. 네, 현대소설의 경우는 인물과 갈등 중심으로 장면, 요 두 가지를 가지고서 읽는다. 그치? 그래서 뭐 주제 혹은 인물에 대해, 인물의 처한 상황들을 파악하면서 왜 저런 행동, 심리에 대해서 공감하려고 노력한다. 왜냐면 올해 이제 6월도 보면 뭐 삼수에 대한 얘기는 얘는 개성적 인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서희 같은 경우에는 어때? 입체적 인물이었어. 자살을 하려다 갑자기 내가 왜 죽지? 이러면서, 그치? 그러니까 아주 이게 전형적으로 인물에 대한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이런 표현 쓰는데, 뺨을 맞으면 현대소설의 경우는 얘가 왜 뺨을 맞고 웃고 있어? 오히려 때린 애는 왜 울어? 이런 특이한 행동들을 하는 애들이 있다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고 그러면 인물의 공감 능력이 필요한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런 부분을 하여튼 평가원에서 기가 막히게 잘라낸다. 그거에 비해 그런 고전소설은 어떻게 내냐? 뺨을 때렸는데 뺨을 몇 대 맞았는지가 중요한 거야. 혹은 오른손으로 때렸는지 왼손으로 때렸는지가 중요한 거라고. 지가 직접 때렸는지 하인을 시켜서 때렸는지가 중요하니까 어떤 객관적 상황을 판단을 중심으로 좀 독해를 해주면 돼. 그리고 읽기 자체가 이건 어렵기 때문에 그래. 고어라서 잘 안 읽어지기 때문에 좀 더 그런 객관적 상황 바탕으로 풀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의 답도 큰 틀에서 어떤 갈등의 중심이다 이거보다도 아주 디테일한 능력, 디테일한 어떤 읽기에 대해서 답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꼭 주인공이 아니라 하녀나 시녀들이 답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야. 이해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계인데, 이게 작년에는 연계가 굉장히 높았는데 올해 6월, 9월 어땠어? 그치? 연계 작품이 되게 이제 간접연계로 다 바뀌었잖아. 그러니까 특히 소설 같은 경우 그냥 읽고 풀 생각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 그리고 시도 처음 보는 낯선 시에 대한 대비를 하시고, EBS 연계는 이제 고전 운문을 중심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 고전 운문으로 선생님도 이제 몇 개를 찝어줬는데, 뭐 찝어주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경선원 16경가 같은 경우, 그치? 이런 거는 지금 유튜브에도 EBS에 안 나온 부분이 중요하잖아. 그치? 안 나온 부분을 중심으로 강독 같은 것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쭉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대비를 하시고, 그리고 어쨌든 EBS 정리한 작품을 떠올리면서 읽는다. 그리고 이제 전날이나 이렇게 제목만 쭉 보면서 제목을 통해 갖고 작품을 장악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어쨌든 문학도 결국엔 무릎치기, 그치? 답의 작업 혹은 평가원 코드라고 얘기하는 거, 딱 아 이게 답이야 라고 하는 것들 계속하고, 이게 안 쳐지면 별표를 빨리 치고 넘어가 줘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 자, 비문학은 선생님 워낙 좀 뭐 중요시해서 우리는 그 구조도라고 하는 건데, 여기 이제 1세대 구조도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거는 좀 생각을 해보자고. 왜냐면 오늘 6월 모의고사랑 9월 모의고사가 있었는데 6월 모의고사를 좀 기준으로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 수능은. 그치? 그래서 왜냐면 6월 모의고사에서 작년 수능이 좀 너무 어려웠다 보니까 이제 문학이라는 게 있고 비문학이 있었어. 근데 작년에 어떤 특징은 뭐냐면 문학의 연계율이 굉장히 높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비문학은 굉장히 난이도가 굉장히 높았고 어려웠고. 자, 근데 비문학을 생각을 해봐, 기준으로. 만약에 내가 세 지문이 나오는데 세 개가 다 너무 어려워. 그럼 내가 만약에 5등급이야. 근데 5등급 친구들은 이거 지금 세 지문 시간을 좀 충분히 줘도 읽고 풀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 5등급이면 전국 평균이잖아, <laughs> 얘들아. 어? 그러면 최소한 뭐 수능이 뭐 입시만 을 위한 거는 아니다라고 한다면 5등급이면 전국 평균인데 평균 학생이 그래도 읽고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취지로 보면 지금 6월 모의고사가 되게 좀 주의 있게 볼 필요가 있는 거야. 에피쿠로스 학파라는 거 있었지? 그치? 에피쿠로스 학파가 이게 철학인데 보통 철학이 되게 어렵게 나왔는데 굉장히 쉽게 줬어. 선생님은 1세대 구조도라고 하는데 한 7, 8년 전 옛날 스타일로. 그리고 문제도 아주 옛날 유형이 나왔고, 노골적으로 <clears throat> 옛날에 쉬웠던 거, 그치? 이 제시문 한 개 주려는 거 아닐까? 그래 놓고 보면 미토콘드리아랑 뭐였지? 경제 제시문이었지? 두 개는 꽤 까다로웠단 말이야. 근데 난이도가 비슷했어. 킬러 지문을 하나를 꽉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문과, 이과 애들 약간 뭐 여기는 이제 배경 지식에 대한 설명도 했어. 한번 이거 한번 저기 올려놓은 것도 한번 봐봐. 그러니까 지금 6월 기준으로 좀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고, 6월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두 난이도가 이렇게 어려운 게 두 개 있고 좀 쉬운 게 하나 있었다. 그러면 조심스럽게 11월도 이렇게 쉬운 제시문이 하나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11월에 내가 과학 하나 기술 하나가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저는 문과고요. 과학은 원래 버려요. 이런 친구들도 절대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에피쿠로스 학파도 철학인데 굉장히 쉬웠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과학 제시문인데도 하나는 어려울 수 있어. 그치? 미토콘드리아처럼. 근데 하나는 얘처럼 되게 쉬운 제시문, 너네들한테 좀 주는 제시문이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한 제시문 정도는. 그러니까 뭐 두 개를 버리고 하나 뭐 인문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 1세대 하나에다가 요즘 나오는 약간 어려운 난이도 있는 2세대 제시문이 두 개 나온다. 그럼 1세대 제시문 뭔지 파악하는 거. 그래서 얘는 좀 읽고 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영역별로 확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자, 두 번째는요. 나머지 두 제시문 앞부분에 배경 지식 설명한 거 있다. 이거는 이제 모르겠으면 선생님 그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6월 그 평가원 한번 봐봐. 배경 지식을 약간 조금 올해의 특징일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뭐 두 지문은 구조도 그려 풀고 한 지문은 날려 풀고 뭐 시간이 모자르면 이 전략을 세팅을 기본적으로 한다 뭐 이런 거고, 킬러 문제는 약간 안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6월 9월 보면 극상의 킬러 문제는 빠지지만, 그치? 약간의 3점짜리 보기 문제가 있긴 있었어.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우면 이렇게 별표 치고 넘어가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야. 너무 거기에 꼬여갖고 막 허걱지걱 막 이럴 필요 없다. 미시독해를 하고 거시독해를 추가한다라고 하는 거는 일단 뭐 구조도인데, 너네들을 뭐 이걸 모르는 친구들은 약간 일단은 정보 중심으로 잘 읽은 다음에 큰 틀의 문장의 어떤 전개 과정은 나중에 다시 봐라. 시각을 약간 들어서. 근데 일단 미시적으로 읽는 게 먼저 돼줘야 된다. 집중해서 읽어라. 급해서 떠지지 말아라. 오케이? <laughs> 자, 그 다음에 뭐 답의 자격 9라고 하는 건 평가원 코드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제시문을 딱 읽으면서도 아, 이 부분이 나올 것 같아, 이 부분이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좀 표현을 해주고, 이게 9야, 이게 9야 이렇게 한 다음에 정 안 되면 답의 자격으로 찍는다. 이거 잘 맞아. 뭐냐면 선택지에서 이거 지금 해결은 안 됐는데 3번 같은데 내가 아까 읽을 때 이거는 문제에서 나와야 되는 중요한 부분이야. 근데 이거를 얘가 꽈서 냈어. 이게 O인지 X인지 판단은 안 돼. 시간은 없어. 그럼 일단 찍고 별표 치고 넘어가는 거. 요런 거. 작은 팁이었어. 찍는 팁. 의외로 좀 맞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간단히 제시하는 뭐 푸는 요령들이었고, 니들이 니들 스타일대로 준비되어 있는 걸 여기다 좀 적어놔라. 이걸 뭐 다 지워도 좋고, 여기다 한 장을 붙여갖고 준비해서 가져가셔도 좋고. 자, 그래 놓고 넘어가시면 일단 여기 이제 전날에 할 일, 아침에 할 일 이런 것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날에 한 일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EBS, 그치? 우리 문학 같은 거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주는 것도 좋고, 응? 뭐 고전 운문 같은 경우는 한번 읽어주는 것도 좋고, 그치? 이런 것들. 아침에 할래는 뭐 수험표 챙길 거, 수험표, 주민등록증 뭐 이렇게 딱 준비할 거, 핸드폰 빼놓기 이런 거. 핸드폰 빼놓기 이런 거. 그러면 책상에 올려놓은 걸 보고 가라고 습관적으로 갖고 갈 수도 있잖아, 우리가. 그냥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적어 넣어서 체크, 체크, 체크하고 아침에 나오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시험 직전에 할 일도 마찬가지야. 아침에 이제 할 일들 그러면은 냥냥하게 읽을 거, <laughs> 그치? 뭐, 음료수 준비할 거, 초콜릿 준비할 거, 뭐 이런 것들 하면서 주의할 거, 떠서 읽지 않기, 빨라지지 않기, 시계 너무 자주 보지 않기, 이런 것들 좀 해놓으라고. 오케이? 해놓으라고. 뭐 손목시계 가져가기 이런 것도 아침에 checking 해놓고. 자, 그 다음에 넘어오시면 이제 화작문 세트를 선생님이 몇 개를 해놨어. 근데 여기 보시면 답도 바로 있어서 그냥 답 보고 그냥 풀라는 얘기가 아니야. 일단 첫 번째 오해하면 안 돼. 풀라는 얘기가 아니고 화작문 세트를 한 세 세트, 두 세트 넣고 문법 세트도 그치? 한 두 세트 넣어놨어. 그러니까 이거를 풀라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순서를 먼저 가르쳐 줄게. 그리고 비문학에 한 7개 세트인데 3개 정도는 기출을 넣고 3개 정도는 LEET를 넣었어. 올해 LEET. 그래서 이걸 지금 답은 다 있으니까 이 답 선생님 생각에 그냥 푸는 건 별로 안 풀었으면 좋겠어. 그냥 풀지 말고 그냥 읽어. 찬찬히 읽어서 머릿속에서 이제 국어를 읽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 놓자는 거야. 읽기만 했으면 좋겠고, 맨 뒤에는 적성이전이라고 하는 거랑, 그치? 그다음에 아버지의 땅 3대까지 이렇게 소설을 넣었어. 그럼 순서는 어떻게 하냐면 뒤에서부터 해. 그래서 3대부터 읽어보시고, 그치? 적성이전도 빡 쓱 읽어보시고, 아버지의 땅도 읽어보시고, 이렇게 소설을 먼저 읽으면서 편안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약간 어려운 비문학을 들어가는 거야. 근데 LEET 읽었는데 너무 안 읽어진다 그러면 바로 기출로 가. 뭐 2등급 이상, 1등급 이상은 LEET 읽으시고요. 내가 3등급이다 그러면 기출 읽었던 거라도 기억나요? 그러지 말고 꼼꼼하게 다시 읽으면 돼. 그러니까 읽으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최소한 한 10분 전, 15분 전쯤에는 그 문법하고 이 화작문 있잖아. 화작문 세트는 그냥 좀 읽으면서 풀어봐. 알았지? 근데 다 모르겠어. 그럼 바로 답 봐서 답 찍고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답 자체를 너무, 그러니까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기 선택지들 읽는 거 연습을 해. 그렇게 해야 딱 시작했을 적에 조금 더 머리가 이렇게 국어스러워지겠지. 그 상태로 이제 풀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매년 이런 거를 지금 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올해도 이걸 들고 가셔서 찬찬히 아침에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매년 시험 볼 적에 조금 긴장도 많이 되고 우리가, 그치? 평소보다 잘 보는 욕심을 갖고서는 이런 기대를 갖고 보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 뭐 결과는 결과인 거고 우리가 그 과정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마지막 남은 시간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아침 직전까지, 그치? 야, 뭐 14일 남았어. 14일의 전사 아니네. 막 그런 말 쓰잖아. 나 그런 말 너무 애들 이뻐. 멋있어. 어? 멋지지 않냐? 뭐 문과는 7일이면 된다. 뭐 멋지잖아. 그게 진짜 된다 안 된다를 떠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전날 아침까지, 그치? 아침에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국어를 또 잘 보면 또 그 기세로 뒤에 것도 잘 볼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전날과 아침엔 국어 세팅을 많이 하시고 이 자료가 아무쪼록 모쪼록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겁니다. 뭐, 아유, 어쨌든 응원하고요. 다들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또 좋은 과정들 만들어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